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품질경영기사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공학용 계산기 카시오 계산기입니다. 에프엑스 오칠공 이엑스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시오 계산기는 우리가 굉장히 뭐 아마 기사 산업기사 보시는 분들이 일반화되어 있는 어, 이만 원대 초반이기 때문에 뭐 경제적인 부담도 크게 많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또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이 계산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계산기 기능은 우리가 기사 산업기사에서는 크게 많은 기능이 필요 없습니다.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요 기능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익혀 주신다라면 반복을 하셔야 되겠죠. 그러면 어, 품질경영 기사나 산업기사에 나오는 문제들은 모두 계산기에 입력을 할 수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먼저 우리가 어, 시험을 보러 가실 때 사용하고 있는 계산기 종류를 지금은 규정을 하고 있죠. 그렇게 해서 뭐 카시오 계산기도 있고 샤프 계산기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거는 카시오 계산기입니다. 카시오 계산기 에프엑스 오공일에서부터 오백구십구까지 되는데 우리는 오칠공이다, 그죠? 뒤에 붙는 뭐 이엑스라든지 아니면 이에스라든지 엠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렇게 돼 있고, 그러면 요 계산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되는데, 먼저 우리가 품질 경영 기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, 통계적 품질 관리 부분이 있죠. 뭐 물론 이제 품질 경영이나 뭐 신뢰성 이쪽에서도 계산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, 거기에서 사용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품질 경영 기사 시험에서는 소수점 이하 여섯째짜리까지만 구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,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요 부분은 사실상 뭐 세팅을 여러분들이 계산기에서 해 주셔도 되고 안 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런데 계산을 하다 보면 소수점 이하 너무 길게 나올 적에 우리가 뭐 반올림을 한다든지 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세팅을 해두고